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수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백수서당, 오늘 이 시간에는 근사록 집회 이 조, 이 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조 중에 두 번째 조입니다. 성은 무의요 주자왈 실리자연이니 하위지율이요 즉 태극야라. 장백행의 주 차는 주자욕인 전진 천리이 선지 미발지체하야 사인지 본연지 지선야라. 성자는 진실무망지위요 무의자는 실리자연하야 불석인이야라. 개인생 이정에 차리 진실무망하니 하위지율이요 적연 부동지중에 단곽 혼연지선하니 능수 최초지 정정의 변시 천지지 전인이니 차즉 태극야라. 성은 영계선생이 말했습니다. 성은 무의요. 성은 무의요. 성진실무망은 무의하는 바가 없을 것이요. 주자가 말하기를 이 진실한 이치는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것이니 어찌해서 억지로 그것을 함이 있으리요? 함이 어찌 있겠는가? 즉 음, 태극이 이것이니라. 이것이 바로 태극이니라. 장백행의 주입니다. 이는 주자가 주령계 영계 주돈이 선생이 그 사람들은 사람들이 천리 하늘의 이치를 온전히 다 하고자 다 하고자 하면서도 하면서 먼저 먼저 그 미발 아직 발하지 않은 채를 가리켜서 채를 가리켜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그 본연의 지극한 선을 아, 알게 한 것이니라. 성이라는 것, 성자는 진실무망을 이루는 것이요. 진실무망은 진실해서 가삭하거나 망령됨이 없는 것을 이루는 것이요. 또 무의함이 없다는 것은 진실한 그 이치는 자연히 저절로 그러해서 사람들이 인위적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간섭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는 대개 인생은 사람이 태어나서 정함에 이러한 이치가 진실무망하니 진실에서 망령되거나 사악함이 없으니 태어날 적에는 어째서 무슨 이유로 이것을 허물로 이 허물이 있다고 하겠는가. 적연부동하는 고요해서 움직이지 않는 그 가운데에 가운데에 단지 혼연의 지극한 선을 혼연의 지극한 선을 깨달게 하니 능히 지키는데 최초의 그 정정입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의 정정정하고 올바른 것, 이것을 능히 지켜서 지키는 것이 이것이 바로 천지의 온전한 사람이니, 천지의 온전한 사람이니 이러한 것이 곧 이것이 곧 태극이니라. 기는 선악이니 주자왈 기르자는 동지민이 선악지 소유분야라. 개동의 인심짐이면 즉 천리고당 발현이요. 이 인욕역이 이맹호 기간의니 차는 음양지 상야라. 장백행주 차는 욕인지 신동야라. 기자는 동지미안이 자연지발이면 즉 위선이요. 인류소잡이면은 즉 위악이라. 기단 신미하야 변지귀조라. 진인심이 불능무동하니라. 인류소동이면 즉 천리자 차정로요. 인욕역자차 잠명이니 소위 도심유미 인심유의자야니 차음양지 상야라. 네, 영계 선생이 또 말했습니다. 기는 선악이니 기미 기자지요. 이 기미는 참으로 어, 사람들이 경계해야 깨우치는 일이 많을 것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이 기미를 알게 되지면은, 이 기미를 느끼게 되지면은 가까이에는 공과 사를 구분할 수가 있고, 또 음, 그 사악하고 바른 것, 잘못되고 올바른 것을 기미로 느끼면은 내가 결정을 지을 수가 있고, 또는 그 흥하고 망하는 것, 흥하고 패하는 것도 흥할 건지 망할 건지를 기미를 알았다면은 망할 줄 알면은 시작을 하지 않을 것이요, 어, 흥할 줄 알면은 시작을 하는 이런 <clears throat> 판단을 하는데, 그리고 또 전망도 그렇지요. 있을 것인지 희망 없을 것인지 살 것인지 죽을 것인지 이런 것들이 이 기미를 알아차리는 데는 대단히 중요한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기미는 선, 기미를 알면은 이 기미가 선과 악을 나누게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주자가 말하기를 이 기미라는 것, 움직임이 움직임이 은미한 것입니다. 아주 은미하게 음, 은미해서 잘 드러나서 사람이 판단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은미한 것이니 선악이 이로 말, 이로 말미암아서 선악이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나누어지는데 사람의 마음이 사람의 마음의 그 은미함에 움직여서 움직이게 되지면은 곧 하늘의 이치 천리가 진실로 마땅히 발현입니다. 견자, 볼 견자인데 여기서는 드러날 현자입니다. 그래서 발현합니다. 드러날 것이요. 사람의 욕심 또한 이미 이미 이 이미 싹틀 맹자지요. 이미 그 사이에서 싹을 트니 이는 음과 양, 음양의 형상이 되는 것이니라. 장백행의 주에 이는 어, 사람이 사람을 들이 사람들이 그 삼가할 신 움직임을 삼가하려고 삼가하고자 한 것이니라. 김이라는 것, 기자는 기자는 움직임의 은미함, 움직임이 아주 미미해서 그 자연의 그 발, 음, 동함이 아주 은미해서 자연이 발하게 되지면은 저절로 그 발하게 되지면은 선이 되고, 선이 되고 단 한 번이라도 뭐 다른 것과 잡스럽게 섞이게 되지면은 이것은 곧 악이 되는 것이니라. 악이 된다. 그 단서가 그 단서지요. 매우 심심할 심자입니다. 매우 그 미미해서 미미해서 이것을 갖다가 이것을 분변하는데 그것을 일찍이 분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중요하다. 사람의 마음, 즉 인심이, 사람의 마음이 불능불무동이네요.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으니, 동함이 없을 수가 없으니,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그 움직이는 바가 되면은, 한 번이라도 동하는 바가 있으면은, 어, 천리 하늘의 이치가 이로부터서 정도 드러나다 할정, 이슬도 드러날 이슬로 해서 정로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음, 천리가 이로부터서 드러나고 인욕이죠. 사람의 욕심입니다. 이 또한 이로부터 장길잠자지요. 탁 잠겨 있다가 엎드려 있다가 거기 속에서 싹이 트니, 싹이 트니 이 이른바 이른바 이거는 도심은 유미하고 인, 인심은 유의하다, 유의다 했네요. 도심은 유미하고 인심은 유의하야, 어, 유정유일하야 윤직걸중하라 하는 그 시경에 나오는 열여섯 글자 중에 앞에 네 글자입니다. 도심은 아주 은미해서 오직, 오직 그 미미해서, 은미해서 잘 드러나지가 않고, 사람의 마음은 오직 위태롭습니다. 위태로워서 항상 위태로우니 조심해야 합니다. 이래서 이, 이는 그러한 것은 음양의 상이 되는 것입니다. 덕은 애왈인이요, 의왈 의요, 리왈 예요, 통왈 지요, 수왈 신이니 주자왈 도지덕의 신자를 위지덕이니 기별이 유시 오자지용하야 이인이 명기 체언하니 즉 오행지 성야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덕입니다. 덕은 사랑함을, 사랑하는 것을 일러서 인이라고 하고, 사랑함을 인이라고 말하고, 또 의는 마땅할 의는 의라고 말하고, 의라고 말하고, 또 다스릴 이는 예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라고 하고, 통하다는 통은 지라고 말하는 것이요. 지킬 수, 지킬 수는 신, 믿을 신, 믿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음, 말하는 것인데, 이 다스림에는, 다스림에는 또 조리가 맞아야 되겠죠. 맞음을 예라고 하는 것이죠. 주자가 말했습니다. 주자가 말했습니다. 도를, 도를 몸에 체득한 것, 얻은 것을 일러서 덕이라고 한 것.
도를 몸에 체득해, 자신의 몸에 체득하여서 한 것을, 체득한 것을 일러서 덕이라고 하고, 또 그 분별이, 그 분별이 이 다섯 가지입니다. 이 다섯 가지 오행이죠. 다섯 가지의 용, 쓰임, 음, 쓰임이 있어서 이로 인해서 그 이 체를, 그 체를 이름하였으니, 그 체를 이름하였으니 이것은 곧 오행지성, 오, 바로 오행의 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성이라는 것은 에, 그 성이라는 것은 본래 그 타고날 때 그 성이지요. 그래서 아주 순수하고 무슨 뭐 전혀 그 때가 티가 묻지 않은 그런 성이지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성은 안은지 위성이요 추자왈 성자는 독득의 천이요 안자는 본전의 기요 성자는 대의 화지지칭이니 자는 불대 학문 강면이 성무불입 기무불명 덕무불비자야라. 여기까지입니다. 네, 성은 성대로 하고, 아, 편안히 함을, 편안히 함을 성인이라고 이르고, 이르고, 이르는 것이요. 주자가 말했습니다. 성이라는 것, 성이라는 것은 홀로 이거는 하늘에서 얻은 것이다. 하늘에서 얻은 것인데 본래, 본래 그 자기에게서, 자기에서 온전한 것이요. 볼, 아, 아는, 다시요. 주자가 말하기를 성이라는 것은 성은 홀로 하늘에서 얻은 것이요. 타고난 천성이요. 안이란 것, 편안하다는 것은 본래, 본래 자기에게, 자기에게 몽기는 자기죠. 자기에게 온전한 것이요. 그리고 성자, 성인은, 성인은 큰 대인이면서 그것이 화함으로써, 화해서 저절로, 저절로 된 것, 화해서 저절로 된 것을 일컬었다 하니, 일컬었으니 이는, 이는 불대입니다. 기다리지 않는 것이네요.
이는 배우고 묻고 억지로 힘쓰는 것, 억지로 힘쓰지 을 기다리지 않고서, 기다리지 않고서도 성인 서지 않음이 없는 것이고, 성인 서지 않음이 없는 것이고, 김이 기는, 기는 또 밝지 않음이 없고, 밝지 않음이 없을, 없어야 되고, 덕은 또한 갖추지 않음이 없어야 되는 것이니라 했네요. 여기서 이 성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더 하자면은 주, 주자의 말로 이제 빌려서 하자면 주자한테 누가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주자는 에, 이 성인은 본래 청명하고 완전히 구비하여 이지르던 바가 없었는데 이는 사람이 홀로 얻은 것임을 말한 것이다. 이는 그 복자, 회복할 복자와 상대하여 말한 것인데, 회복할 복은 다시 복은 이미 잃었다가 그 없어진 것, 그것을 처음으로 회복하는 것인데, 그 성인이 홀로 얻은 것과는 똑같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안자 편안하다고 한 것, 그리고 집자 고집하다 잡다와 상대해서 말하였으니, 집은 잡아서 그 지키는 것이고 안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이러한 이치를 성은 성대로 하고 편안히 하는 것은 성인이고, 또 그 이치를 회복하여 지키는 것은 이제 현인이 되는 것이지요. 예, 다음 보겠습니다. 복은 집은 지위현이요 주자왈. 복자는 반이 지지하고 집자는 보이지지요. 현자는 제덕 과인지칭이니 자는 사성연기하야 이 성기덕이 유의수지자야라. 여기서는 제가 앞에 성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복자 그리고 집자를 현자 이렇게 설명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보면은요, 에, 회복하고 잠, 회복하고 또 잡을 집자 잡는 것, 잡음을 음, 지키는 것, 그것을 일러서 현이라, 현인이라고 이르고, 현인이라고 이릅니다. 그런데 주자가 말하기를 그 복자, 회복하다 하는 그 복자는 돌아오는 것을 이루는 말, 돌아서 이쪽으로 온 것, 자기 자리로 돌아온 것을 이루는 것이고, 집자는 잡아서 보존한다는 것, 그 집자는 보존하는, 그것을 보존하여서 그것을 지키는 것이고, 그리고 현자는 어질다는 현이라는 것은 현 재주와 재주와 덕이 지날 과자지요. 다른 사람 남을 지나친 것, 다른 사람보다 지나친 것을 일컬었으니 칭하였으니 이는 이는 생각이 생각이 성실히 하다는 것, 성실할 것을 생각을 하고 또 그 기미가 나타나는 그 은미하고 미미한 그 기미를 연구해서 연구해서 그 덕을 이루는 것, 그 덕을 이루어, 그 덕을 이루고 또 그것을 그 덕을 잡아서 지키는 자입니다. 발미 불가견하고 충주 불가궁지위신이라 통서 주자왈 발지 미묘이 불가견하고 충지 주편이 불가궁하니 즉 성인지 묘영이 묘용이 불가지자야라. 우위 성은 복어는 이 성이 언냐요. 안은 집어는 이 기이 언냐요. 발미 충주는 즉 기지동이 신냐니 즉 통서 차장이 성기신지의인이라 했습니다. 자, 이, 이 두 번째 조항 여섯 번째 항입니다. 항. 네, 발미라고 그러네. 발함이 음미합니다. 바람이 음미해서 불가견이라 볼 수가 없고, 볼 수가 없고, 또 채울 충자입니다. 두루주 채움이 두루하여도 다할 궁입니다. 채움이 두루하여 다할 수 없음, 다할 수 없음을 일러서 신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통서에 나오는 내용이네요. 주자가 말했습니다. 발지, 발에서 그것이 미묘한 것, 바람이 미묘하여서 볼 수가 없고, 또 채움을 두루 편자 두루주 두루하여 그 궁 다할 궁 다할 수가 없으니 이는 성인이 묘용입니다. 성인의 묘용으로서 묘한 쓰임으로서도 그것을 알 수가 없는 것이다 했네요. 알 수 없는 쓰임, 이거는 이, 이거 음, 바람이 아주 미묘해서 볼 수 없는 것, 채워서도 두루 하는 것, 이것도 다 알 수가 없는 것, 이거는 성인의 묘용으로도 볼 수가, 보아서 알 수가 없는 것이네요. 알 수가 없네.
그래서 섭채가 이릅니다. 내가 음, 생각하건대 성 응가 복언이라고 그랬죠. 성은 복언, 성은 타고난 성이 천성이고, 복언 있던 것이 없어진 걸 다시 회복하는 것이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진실로 성으로서 진실무망 성으로서 그것을 말씀하였고 말하였고, 그리고 편안한 거와 또 잡아서 고집하는 것, 고집하는 것, 이것은 기미로서 기로서 말한 것인 말하였었고, 또 그것이 발에서 음미하고 미하고 또 체험을 두루 하는 것, 이것은 곧 기의 기음 기미의 동, 기미가 동하는 것, 동하여 그것이 신묘한 것이니, 신묘한 것이니 이것이 바로, 이것이 곧 바로 통서, 통서의 다음 장, 차장이네요. 다음 장에서 아, 이 장, 통서의 바로 다음 장에 나오는 성기신지의라는 것, 그의 뜻이다. 성, 진실할 성, 김미기, 신묘할 신의 뜻이 되는 것이니라. 네, 이 조 마쳤습니다.